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3.1경제독립TV입니다. 자, 정부에서 복지급여를 받고 있는데 이 계좌 내가 주거래하는 은행으로 바꾸고 싶은 분들이 많이 계시죠. 그런데 은행에 방문하려니 바쁘고 또 여러모로 귀찮습니다. 그래서 한 번에 온라인으로 바꿀 수가 있는데요. 오늘 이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은행에 가지 않아도 그 복지급여 받는 계좌를 한 번에 변경할 수가 있는데요. 바로 복지로 서비스에서 온라인으로 한 번에 가능합니다. 자, 자세히 엑기스만 살펴보죠. 자, 복지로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민원 서비스 신청, 증명서 발급 확인, 복지로 온라인 서비스 간편하게 완클릭으로 신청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는 복지급여 계좌 변경, 가족정보 제공 동의, 증명서 발급 및 진위 여부 확인 등 절차를 통해서 간편하게 복지로 온라인 서비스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자, 1, 2, 3, 4번 먼저 복지급여 계좌 변경도 가능하고 노인 일자리 사업도 한 번에 참여할 수가 있으며 장애인 복지카드 재발급까지 가능합니다. 또 청소년증 재발급 분실 철회도 가능한데요. 이용 절차는 복지급여 계좌 변경 동의를 클릭하시고 가족정보 제공 동의, 직권 신청 요청 동의, 증빙서류 제출하시면 끝납니다. 자, 이 절차로 신청하시면 되고요. 자, 복지로에 접속하셔서 해당 서비스를 신청하시면 민원 서비스 신청해서 신청할 서비스를 선택하는 4단계를 거쳐서 간편하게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는데요. 장애인 복지카드 청소년증의 경우에는 그 재발급 신청해서 바로 카드 수령을 완료 했을 경우에 그 내역이 발급 처리 중인 상태로 남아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행정복지센터 통해서 교부 처리를 요청해 주시면 됩니다. 자, 예외적인 경우 참고해 주시고요. 대부분은 이런 경우가 없이 바로 장애인 복지 카드, 청소년증 카드 재발급 신청해서 카드 발급 수령까지 완료 간편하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복지급여 계좌 변경에서 유의하실 점이 있는데요. 자, 어떤 분들은 이 복지급여 계좌를 압류 방지 계좌로 설정해 놓으신 분이 있을 겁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온라인 변경 신청이 안 되고 은행에 가서 변경하셔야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자, 신청한 민원 서비스 진행 상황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궁금하실 경우에는 복지지갑에로 들어가십니다. 그래서 서비스 신청 현황에서 확인하시면은 간편하게 복지로 사이트에서 내가 신청한 민원이 어떻게 처리되고 있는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증명서 발급도 되는데요. 자, 증명서 발급뿐만 아니라 이 발급한 증명서를 출력도 가능하고 또 PDF 파일 형식으로 저장해서 웹팩스를 통해서 전송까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정말 편리한데요. 기초연금 수급자 확인서, 또 의료급여 증명서, 장애인 증명서 이런 증명서들을 완클릭으로 복지로 사이트에서 바로 그 프린터로 출력도 가능하고 웹 서비스로 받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꼭 이용해 주시고요.
자, 그 외에 장애인연금, 장애수당, 장애아동수당, 대상자 확인서도 서비스가 가능하고 자활근로자 확인서, 차상위 계층 확인서까지 가능합니다. 역시 복지로 접속하셔서 증명서 발급까지 선택해 주시면 이렇게 완클릭으로 가능하고요. 자, 증명서 진위 확인 역시도 가능합니다. 차상위 계층 확인서의 경우에는 차상위 계층 확인 자격 보유자만 발급이 가능하다는 점 체크해 주시고요. 증명서 파일 다운로드 시에는 비밀번호는 생년월일 6자리를 이용하시는 거 체크해 주시고, 자, 발급한 증명서 조회할 때는 복지지갑 증명서 발급 내역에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인터넷 PC나 또는 스마트폰으로 이 복지로 사이트에 접속하셔서 증명서 발급 그리고 각종 복지지원금 받는 계좌 한 번에 은행 가지 않아도 변경하는 방법 알아보았는데요. 자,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